네, 안녕하세요. 민트러브입니다. 네, 오늘은 보시다시피 네, 이 통을 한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거는 오늘 다이소에서 산 다용도 케이스고요. 네, 저는 여기에다가 액체 괴물을 넣을 것입니다. 네, 다이소에서 네, 천 원으로 샀습니다. 네, 한번 후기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되네요. 어떻게 하는 거지? 이렇게 바로 있네요. 어. 어허. 이렇게 칸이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여섯 개 있고요. 네, 예로 넣어보자면 굳은 거, 이렇게 넣는 겁니다. 네, 다음에 한번 만들어서 여기 넣는 딱 장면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